하나님 말씀, 우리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식이 없는 부모는 있어도, 자식이 없는 부모는 있어도 부모가 없는 자식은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어, 이후에 어찌 되었든지 간에 자녀의 입장에서는 부모는 당연히 효도를 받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우리를 낳아주셨습니다. 우리를 또 길러주셨습니다. 그 부모님들이 살아계신 분들도 있는가 하면 또 이미 하늘나라 저 천국에 가 계신 부모님들도 있을 겁니다. 어쨌든 오늘 우리들이 이 자리에 있기까지 정말 아낌없는 사랑과 헌신과 희생을 다 쏟아부어 주신 그러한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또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Mother's Day, 한국에는 어버이 주일이라고 하죠. 예. 우리들이 부모님을 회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좋은 기억이든 그렇지 않은 기억이든 뭐 이후야 어찌 되었든지 간에 우리들의 부모님이 계셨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요, 어, 가정이 행복할 수 있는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 보니까요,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한번 번역을 해봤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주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옳은 일입니다. 예. 순종한다, 이 말은 헬라어로 휘파코라는 말입니다. 두 단어의 합성어인데요. 하나는 휘포라고 하는 뭐뭐 아래에 있다라는 뜻이고, 다른 하나는 아코라고 하는 뭐뭐 아래에서 듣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의 권위 아래에서 부모님의 말을 듣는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그 부모님의 권위 아래에서 부모님이 무슨 말을 하든지 그것을 잘 귀담아 듣고 또 마음에 새기고 그 말대로 행동에 옮기는 것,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순종입니다. 근데 이 세상에서요, 여기 서 있는 저부터도 나는 단 한 번도 우리 부모님의 말에 거역해 본 적이 없다. 우리 부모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적도 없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자녀는 이 세상 그 어디에도 없다는 거죠. 아마 이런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내가 우리 부모님을 참 많이 힘들게 했었는데, 아니 내가 낳아 키운 내 자식을 보니까 세상에 어쩜 나와 저렇게도 똑같은지, 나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꼭 옛날 어렸을 적에 자기 자신을 보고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모님도 이 자리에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고집부터 해가지고요. 고집이 황소고집이에요. 자식들이요. 그 말하는 행동 하나하나까지 어쩜 그렇게 부모를 쏙 빼 닮았는지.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요, 어느 가정이든 그 가정이 행복할 수 있으려면 자식들은 어떤 이유를 막론하고 부모님이 잘났든 못났든, 부모님이 많이 가지고 있든 그렇지 않든 그 이유를 막론하고 부모님께 순종해야 한다는 거죠. 이것이 오늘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가정이 행복할 수 있는 첫 번째 비밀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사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사 절. 자, 시작. 부모들은 자녀의 감정을 건드려 화나게 하지 말고 주님의 훈계와 가르침으로 잘 기르십시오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 그 개역 개정 성경에 보시면 양육한다라고 나옵니다. 양육한다. 예. 이 양육한다는 말은 에크트레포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꽃을 가꾼다. 예. 아침마다 물을 줘야 되잖아요. 애완동물, 강아지들을 기른다. 그리고 자기 몸의 건강을 돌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꽃을 가꾸는 정성만큼, 또 애완동물을 키우는 그 애정만큼, 요즘은 개들이요 차를 타고 다니는 시대예요. 예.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창문이 좀 열렸어요. 뭐가 이렇게 멀리서 보니까 뭐가 이렇게 얼굴이 나와 있어요. 사람 얼굴인 줄 알았더니 개 얼굴이에요. 개 얼굴. 개들이 차를 타고 다니는 시대. 그만큼 애정을 쏟아붓는 거죠. 예. 또 자신의 건강을 생각하고 돌보는 그 노력만큼 그렇게 자식들에게도 사랑과 정성과 애정과 관심과 노력을 다 쏟아 부어야 한다라는 의미가 양육한다는 의미예요. 예. 그런데 과연 이것만으로 자녀들을 잘 양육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뱃속에서 나온 내 자식이라 할지라도요, 어르신들한테 참 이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또 어르신들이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내 뱃속에서 나온 자식이라 할지라도 어디 한번 키워보라고, 어디 한번 키워보고 얘기하라고. 품 안에 있을 때나 자식이랍니다. 이제 다 독립을 하고 이제 자립해서 이제 분가하게 되면 이제 자녀들을 컨트롤하기가 힘들어진다. 아까 일부 예배 때 어느 성도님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품 안에 있을 때나 자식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성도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니에요 목사님, 요즘은요 뱃속에 나올, 뱃속에서 나올 때부터 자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만큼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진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들이 종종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도 속이 상하니까 내가 널 그동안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예. 보세요, 아이들이요 점점 커가면서요 부모님보다도 친구들하고 함께 있는 것이 더 좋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머리가 점점 커져요. 그래서 오히려 거꾸로 부모님에게 잔소리를 합니다. 그리고 부모님을 판단하기 시작을 해요. 제 말이 맞습니까? 아닙니까? 그래서 부모님의 말이요 좀 이제 논리적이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이 뇌세포는 하루에도 계속 죽어간답니다. 그러니까 뭔 말이 떠올라야 되는데 그게 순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 단어가. 그러니까 논리적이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어느 때는 감정부터 앞서가지고요 막 소리부터 지르고 보는 거죠. 뭐. 그러면서 그렇게 우격다짐으로 자녀들을 대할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요. 그러면 그때 자녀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어느 때는 반항을 하기도 하고요. 엄마 아빠의 가슴에 대못을 박기도 하고요. 말로 부모님을 이기려고 합니다. 꼬박꼬박 말대꾸를 하고요. 대들어요. 그래서 인간적인, 세상적인 우리 부모님들의 그 경험으로 자녀들을 조언하고 자녀들을 권면하고 자녀들을 인도하는 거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 다시 한번 이제 개역 개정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양육하다라는 말 앞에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라는 수식어가 붙어 있습니다. 저 말은요, 우리 부모님들도 자녀들 앞에서요 솔직해져야 한다는 거예요. 진솔해지셔야 한다는 겁니다. 부모님의 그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그 어떤 부모도 완벽한 부모, 완전한 부모는 없으니까요.
예를 들면, 그래, 엄마 아빠도 물론 완전하지 않지. 실수할 때도 있고 또 너희들이 말한 대로 그렇게 엄마 아빠가 살지 못할 때도 있다. 엄마 아빠도 사람인데 왜 그런 부족한 면이 없겠니? 다 너희만한 때에 엄마 아빠도 다 그런 시절을 거쳐 보내왔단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 아빠를 봐라. 엄마 아빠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이렇게 애쓰고 노력하고 있자니. 엄마 아빠에게도 때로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야 하고 때로는 건강도 허락해 주셔야 하고 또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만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른단다. 이렇게 말해주면서요, 자녀들의 그 시선을 부모님에게 두게 하면 안 돼요. 그 시선을 누구에게로요? 우리 하나님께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자녀들의 그 시선의 방향을 이끌어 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되면요, <laughs> 자식들이 부모님을 향해 어떤 마음을 갖게 되냐면 왠지 부모님이 짠해집니다. 제가 그런 경험을 하니까요. 언제부터인가 저는 매일 한국에 계신 부모님과 통화를 해요. 우리 하성이 때문이라도 이 페이스, 페이스톡, 예, 그걸로 화상통화를 하는데 언제부터인가 부모님의 얼굴에 깊게 패인 주름살이 보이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부모님을 긍휼히 생각하게 돼요. 때로는 엄마 아빠가 그렇게 불쌍하게 여겨져요. 등도 점점 꼬부러져 가고요. 어느 때는 다리가 힘이 풀려가지고 넘어졌다는 소리를 들으면 가슴이 정말 찢어져요. 우리를 위해 한평생 고생만 하시며 살아오신 것 같아서 속은 다 썩어 문드러졌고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평생을 가슴앓이 해오시면서 살아오신 부모님. 그래서 이제 남은 여생 어떻게 해서라도 부모님의 삶을 외롭지 않도록, 고독하지 않도록 그렇게 평안하게 살게 해드릴 수 있을까? 자녀들은 또 자녀들대로 나름대로 입장이 있거든요. 우리가 살기에도 빠듯한데 여유치가 않지만 그러나 얼마 안 되는 용돈이라도 드려야지 하는 마음이 자식들에게 생겨난다는 거죠. 그렇다면 과연 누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부모님 절대로 못하십니다.
얘들아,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키웠는데 이제 얼마라도 용돈 좀 보내다오, 효도를 해라, 죽어라고 얘기해도요, 자식들이요 오히려 감정만 관계만 틀어져요. 누가 알 수 있을까요? 한 분밖에 안 계세요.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 오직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야만 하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개입해 주셔야만 그 자녀들의 생각과 감정과 마음을 움직여 주셔야만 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지금까지도 여기 앉아 계신 부모님들은 자식들을 위해서요, 자녀들을 위해서 정말 진정성이 있고 희생적으로 진실되게 기도해 주는 사람은 부모님 외에는 없어요. 여러 부모님들의 그 희생적인 눈물의 그 진실한 기도를 지금까지 계속해서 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앞으로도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자녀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하니까. 그렇게 되면요, 자녀들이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일 성수 어기면 큰일 나는 줄 알아, 우리 엄마 아빠는. 주일날은 주님의 날, 하나님의 날인데 엄마 아빠는 무슨 일이 있어도 주일 성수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식이 자녀들에게 박혀 있단 말이에요. 예배하고 섬기면서 어떤 경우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그 말씀의 권위 아래에서 말씀대로 말씀 따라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그 부모님의 모습을 보고요, 자식들이, 자녀들은 그 부모님의 권위 앞에 순종하게 되고 또 부모님을 더욱 존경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정에는 웃음꽃이 활짝 피어나겠죠. 이것이 가정이 행복해질 수 있는 두 번째 비밀입니다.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어, 한때 많은 독자들의 심금을 울렸던 연탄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그 책의 내용 중에 먼 불빛이라고 하는 실제 있었던 실화가 담긴 이야기가 있습니다. 현태란 이름을 가진 아들과 그의 아버지에 관한 이야기예요. 고등학교 때부터 이 현태가요, 늘 사고를 치고 다닙니다. 패싸움을 즐겨했고요. 심지어는 절도 행각까지 하는 완전히 망나니 중에도 상망나니였어요, 현태가. 선생님이든 부모님이든 지인이든 누가 현태를 불러서 좋게 타일르고 말을 해도 어떤 말도 들으려고 하질 않습니다. 예. 그런 현태를 보면서 아버지는요, 저 자식 저대로 놔두었다가는 인생 망치는 거 불을 보듯 뻔한 일인데 저거 커서 뭐가 되려나? 그래서 이 아버지가 현태 때문에 잠을 통 이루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몇 날 며칠을 고민 고민하면서 드디어 이 아버지가요, 아들 현태에게 아주 강한 충격요법을 줘야 되겠다 하고 생각을 합니다. 충격요법. 그러니까 아들이요, 나쁜 짓을 하다가 교도소에 붙잡혀 들어가기 전에 차라리 아버지가 먼저 교도소에 들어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 현태의 잘못된 소행을 막아보겠다고 하는 아버지 나름대로의 계산이었어요. 심산이었어요. 마음의 계산을 했어요. 그래서 어느 날 이 아버지가 주얼리샵에 들어가요. 귀금속 가게에 들어가서 마음에도 없는 도둑질을 그냥 하는 척만 한 거예요. 내심 붙잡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래서 결국 붙잡혀 교도소에 들어갑니다. 그러자 그 소식을 듣게 된 이 아들 현태가 엄마의 등에 떠밀려서 아버지인데 그래도 가야 되지 않겠냐, 가봐라 해서 면회를 갑니다. 그래서 가서 그 아버지를 바라보는데 마치 그 현태의 눈빛이요, 아버지나 똑바로 사세요, 원망 섞인 그런 눈빛을 아버지에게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현태를 보면서 아버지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현태야, 아버지를 용서해다오. 사는 게 너무나 힘드니까, 사는 게 너무 고달프다 보니까 내가 순간 잘못 판단을 내려 이런 나쁜 짓을 저질렀구나. 내가 뭔가에 그때 단단히 씌운 것 같다. 너 앞에서 이런 못난 아비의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서 미안하다. 아버지부터가 이 모양이니 현태 너인들 뭘 보고 배우며 바르게 살아갈 수가 있었겠니? 나 너 다 이해한다. 이 아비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다. 그런데 현태야, 아버지가 이곳 교도소에 들어와서 있어 보니까 여기는 정말 사람이 올 곳이 못 된다는 것을 내가 지금 너무나 뼈저리게 느끼고 있단다. 그래서 아버지가 눈물을 글썽글썽거리시면서, 에이, 가거라. 난 이제 더 이상 널 볼 면목이 없구나 하시며 아버지가 먼저 휙 돌아서 다시 교도소로 들어가셔요. 그렇게 이제 현태는 아버지 면회를 끝내고 이제 돌아 나오는데 저 길에서 기다리고 있던 현태의 어머니가요, 현태의 등짝을 때리면서 그의 옷가랑이를 막 붙잡아 흔들면서 통곡을 하시는 겁니다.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해야 될 것 같다. 야, 이놈의 자식아, 현태 너 똑바로 잘 들어라. 네 아버지는 절대로 도둑질 같은, 도둑질 같은 짓을 하실 분이 아니다.
내가 그동안 네 아버지와 살아온 세월이 얼마인데 내가 왜 네 아버지를 모르겠니, 이 녀석아. 아버지는 지금 너 때문에 저 교도소에 일부러 들어가 있는 거야. 너 사람 되라고. 너 사람 만들기 위해서 아버지가 저렇게 일부러 도둑질하는 척하다가 붙잡혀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교도소가 사람 있을 곳이 못 된다는 것을 네가 경험하기 전에 먼저 너에게 몸소 가르쳐주고 싶어서 이 녀석. 행여라도 네가 그곳에 들어가서 너의 그 젊은 시절 좋은 날들을 다 낭비할까 봐서 아버지는 어떻게 해서라도 네가 그곳에 들어가는 것만큼은 막아보시려고 그런 결단을 하신 거란다. 그러면서 어머니가 이제 막 목이 메어가지고 더 이상 말을 이어가질 못하는 거예요. 그런 어머니를 바라보면서 현태는 그날 그 자리에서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버러지만도 못한 자식을 위해서 도대체 나 같은 것이 뭐라고 몸도 불편하신 아버지가 저렇게까지 자신을 희생시켜야 했을까? 이제 편안한 곳에서 몸에 좋은 음식들만 드시면서 사셔도 생애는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 앞에서 드디어 현태의 그 강팍했던 마음이 무너져 내려요. 자아가 깨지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저 골목 구석으로 달려가요. 그러면서 벽을요, 인정사정 없이 막 주먹으로 내리치면서 통곡을 합니다. 아버지 왜 그러셨습니까? 저 같은 것이 뭐라고요? 그리고 그날 이후로 현태는 완전히 딴 사람으로 변합니다. 검정고시를 치게 되고 전문대학을 입학하게 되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책의 저자는 이렇게 마지막에 글을 써놨어요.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아버지는 아들을 위해 스스로 어둠이 되었다. 빛을 거부했던 아들의 그 어둠 속으로 들어와 끝내는 그르치고야 말 아들의 인생 앞에 하나의 불빛을 밝혀주셨다. 칠흑같이 어두운 밤바다 같은 인생에서 이리저리 표류할 때마다 영원히 두고두고 바라볼 그 먼 불빛, 바로 아버지, 아버지, 점점점. 여러분, 이렇게 부모님의 그 희생적인 사랑 앞에서요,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그 말씀 앞에 순종하고 부모님의 존재 가치를 존중히 여겨드릴 줄 아는 그런 자녀들에게 하나님은 오늘 이런 축복의 약속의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것이 삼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이로써 네가 잘되고 어떤 아들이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결혼 준비를 하는데 결혼 주례를 누구로 세우면 좋을지를 고민을 한 거예요. 부모님이 다니시는 그 교회의 목사님으로 해야 할까? 아니면 나를 가르쳐 주시고 지도해 주신 내 대학 교수님을 세워야 할까? 아니면 초등학교 은사님을 모시고 해야 하나? 이런저런 막 갈등을 하다가요, 그래, 그래도 이 세상에서 자기를 가장 잘 알고 제일 많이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이면 좋지 않을까 해서 내린 결론이 바로 그의 아버지였어요. 그래서 어느 날 아버지를 찾아갑니다. 지방에 계신 아버지를 찾아가서 결혼 주례를 부탁을 해요. 아버지, 제가 결혼을 해서 꾸려갈 가정이 행복해지길 원하시죠? 또 가장 잘 되기만을 바라시죠? 아무리 생각해도 아버지 외에는 누구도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아버지만큼 아들에게 주례사를 해주실 때 진정성이 있고 진실된 그런 주례사를 해줄 분이 아버지 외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미 며느리가 될 사람하고는 다 이야기를 해놓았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가 얼떨결에 승낙을 하세요. 듣고 보니까 아들이 말이 다 맞아요. 논리가 있고 설득력이 있어요. 그래서 그날 그 시간부터 이 아버지는 통잠을 이루지를 못하십니다. 뭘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할까? 써내려가는 거예요. 잘 사는 법, 아내를 사랑하는 법, 자식을 양육하는 법, 사회생활 속에서 원만한 대인관계를 맺어가는 법, 막 써내려가요. 뭐 이런저런 말들을 막 써내려가는데 아무리 써도 써도 내용만 길어지지 하나 건질 내용들이 없는 것 같아요. 마음에 성이 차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합니다. 다 멈추고 기도를 하는 중에 아버지의 마음 가운데 갑자기 감동이 오는 찬양이 있었어요. 같이 한번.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
이 세상,
이 세상 명예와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이 세상,
영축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아, 기도하다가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데 예수밖에 없네. 아, 이 감동이 이렇게 밀려오면서 예, 딱 한마디로 주례사를 요약합니다. 예수 잘 믿으면 된다. 예수님만 잘 믿으면 거기에 세상 만사 모든 행복의 비밀이 다 들어있다는 거죠. 그리고는 결혼식 당일날 그 아버지의 최고의 명주례사의 한마디, 이제부터 예수님만 잘 믿거라. That's it, that's all. 끝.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이요, 저는 가정이 행복할 수 있는 비밀에 대해서 잠시나마 말씀을 함께 나누었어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은 아마 거의 다 부모님의 입장이실 겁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멀리 떨어져 지내는 그 자녀들이 주 안에서 우리 부모님들에게 순종하는 그러한 자녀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아비들아, 두 번째, 예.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자녀들의 그 시선을 부모님이 아닌 하나님께로 둘 수 있는 그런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 모두가 정말 예수님만을 잘 믿게 되면 그 가정은 최고의 행복을 맛보고 누릴 수 있는 가정이 되는데요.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 멀리 떨어져 지내는 그 자녀들의 가정이 지금보다도 더욱 행복해지는, 그러면서 자자손손 대대로요, 기독교 집안의 삼 대, 사 대, 오 대, 육 대 계속해서 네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라고 약속해 주신 그 하나님의 축복이 계속해서 흘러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